시작!
빨간 색깔 넣고.
야 뭐해? 야 보복사격 해 보복사격.
자, 뒤 사람 주세요.
빨간색 주는 사람.
난 나가.
나
실패했고.
뭐야? 뭐야? 나 너 뒤에 있는 사람 실패했습니다.
우리 둘이 가자. 우리 둘이. 우리 둘이 우리 둘이 우리 둘이 우리 둘이 우리 둘이.
나한테 줘야지. 야, 너네 둘이.
뒤로 가세요. 저 뒤로 가서 다시.
야야 야. 야, 앉으면 앉으면.
그럴 수 있어.
저 박우빈이 던지는 팔꿈치 허리에 맞았는데 아파서 보고 싶어요.
그럴 수 있어. 오!
혼자 다녀야 돼요. 둘이 가면 안 돼요.
역시 나라. 역시 나라.
뭐야?
내 뒤에 있네.
오.
아, 연속 들어가. 아니 왜?
들어가노?
이건 아까예요.
딱
꼬맹이들의 대결이다.
어때?
꼬맹이들의 대결이다.
꼬맹이들 대결.
아니 악마들의 대결이다.
과연 안 들어갔어. 안 들어갔어. 얘들아, 동점. 동점.
어, 내 뒤에 아무도 없네.
야, 세 개 한 번에 던져봐.
내 뒤에 아무도 없네. 왜 왜? 내 뒤에 아무도 없으니까 한 번 더 해야지.
와, 다 들어, 다 들어갔어.
와, 야, 내 필통 갈래.
줘. 미 거야, 미 거야.
야, 줘봐. 아, 딴 거.
아니, 하지 마, 야, 하지 마.
내 뒤에 없어. 선생님. 선생님 저거 선생님.
나 던질래. 아, 싫어.
아, 하지 마. 야. 하지 마. 야, 하지 마. 뒤로 가서 던져.
와우.
와, 손에 경기 안 되는가? 야, 안 봐.
안 나갔어.
자, 이거를 반대로 돌려놓고 한번 해봐요.
뭐야?
오!
이거, 예.
와, 쫀다.
예.
야야야야야, 여기 서 할 사람! 여기 넣을 사람!
야, 야 여기 맞으면 튀기 나간다.
야, 여기 넣을 사람!
예, 됐어요. 예, 부탁해요. 자, 시작합니다.
저 안 들어갔는데?
와, 세 개 던졌는데, 세 개 던졌는데 안 개 됐어.
야,
야, 여기
한 개, 한 개, 한 개.
야, 안 들어갔어.
아!
아, 동우야, 한 개 더 들어갔다 사람이
야, 한 개씩 해, 한 개씩.
떨어져 안 들어간다 싶어. 야, 이거 세 개 다 가능하겠다. 한 개.
오.
안 돼요.
이건 다섯 개인데.
여기다. 세 개 다 해서 할 때까지 가서.
우와!
너가 이기면 내가 줄게. 내가 대신 이기면 안 돼.
와, 근데 왜?
오케이. 왜?
이지. 아니, 너 거 맞아서 그래.
아니야.
이거는 그래서 그래. 미안.
야, 니 운이 없는 거야.
야, 하라이 죽어. 나도 반대로 할 거야.
없는다.
우리 지금 내기하고 있어.
나또 자.
어, 하나만.
오케이.
아, 여기였어.
나도 안 했어.
여기서 할게요.
야, 뒤로 가. 비기면 다시.
아, 아, 다시 다시.
아, 아, 잠깐만.
내기나 하고 있는 사람.
야, 세 개 한 번은.
한 번에 넣어.
자.